안녕하세요. 부탁해홈즈 이주경 과장입니다. 오늘 아파트 소개해드리러 안양에 왔습니다. 여기 모델하우스가 있어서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 어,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입니다. 예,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인데 어, 금정역을 뭐 도보로 엄청 가깝게 갈 수 있지는 않습니다. 한 십오 분 정도에 위치되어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뒤쪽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금정동 백사십육 다시 삼 번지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백사십육 다시 삼 번지. 그래서 지하 이 층부터 사십오 층, 가장 높은 곳이 사십오 층인데요. 천칠십이 세대입니다. 예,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조감도를 잘 해놓았으니까 현장 오시면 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층 아파트이면서 대단지라는 게 장점이 되겠고요. 자, 이동해서 교통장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통장점을 보여드리러 앞에 섰습니다. 지금 여기 금정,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 여기 금정역에서 가깝습니다. 예, 금정역은 일 호선과 사 호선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 GTX-C 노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타시면은 삼성역까지 세정거장에서 아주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충분히 서울로 출근이 가능하겠고, 세정거장이면 한 십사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자, 그리-, 그래서 여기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에서 금정역까지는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도보 십오 분 거리예요. 그래서 지티엑스가 생기면, 어, 한 도어 투 도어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고, 현재 지티엑스 없을 때, 어, 이천이십팔 년, 어, 금정역만 이용한다 하면 한 사오십 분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걸어가는 것 거리, 거리까지 생각을 했을 때고요. 그리고 이 옆으로 보시면 여기 좀 더 크게 나와 있죠. 어, 금정역 있고 해당 현장 여기 위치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일사육 다시 삼 번지입니다. 그래서 이 근처에는 어, 뭐 에이케이 플라자, 홈플러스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 근데 여기서 초등학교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어, 걸어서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 어, 걸어서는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걸려서 조금 그 부분이 아쉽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옆으로는 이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 그 다음 저기 위에 보여주세요. 제이 경인 고속도로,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엔 또 과천 봉담 도시고속화도로, 이렇게 도로들이 가깝습니다. 그리고 우왕 아이씨 인접해 있고, 그 다음 위쪽으로는 평촌 아이씨 인접해 있어서 다양하게 사통팔달 교통이 편리한 교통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준비되어 있는 어, 커뮤니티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요즘 뭐 커뮤니티는 다 갖추고 있는데요. 어, 여기 푸르지오 그랑블 동안, 금정역 푸르지오 동안 이렇게 다양한 커뮤니티 설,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지엑스 골프클럽, 도서관, 카페, 어린이집, 독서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꾸며지고 있어요. 스크린 골프 되어 있고 타석들 되어 있고, 어, 옆에는 이제 지엑스 클럽, 헬스장, 그 다음에 샤워실도 갖추고 있어서 씻고 출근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니어 클럽, 뭐 경로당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돌봄 센터 등 어린이집 등 안전하게 우리 집 단지 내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어린이집이니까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촬영할 것은 오구 타입, 그 다음에 칠사, 팔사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에요. 이십오 평, 삼십이 평, 삼십사 평 세 개 다 촬영을 할 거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타입별 모델하우스 보시기 전에 가격 먼저 말씀드릴게요. 가격 오구 타입이 육억 후반에서 칠억 중반이고, 그 다음에 칠육 타입이 팔억 중반에서 구억 중반, 팔사 타입이 구억 초반에서 십억 초반, 구오 타입이 십억 초반에서 십일억 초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금은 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이자 후불제, 나머지 잔금 삼십오 퍼센트 하시면 되고, 재당첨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청약통장 안 쓰셔도 된다는 게 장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 전매 제한 일 년입니다. 내년 여름부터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시겠고, 그 다음에 실거주 의무가 없어서 전세를 두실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 이천이십팔 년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동해서 오구 타입, 그 다음에 칠육, 팔사 세 가지 타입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 첫 번째 타입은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입니다. 이십오 평형. 먼저 둘러봤는데 신혼부부나 어, 삼 인 식구에게 딱 추천드리는데요. 쭉 들어가 볼게요. 자, 신발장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유상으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쭉 들어오시면 여기는 타워형이에요. 안쪽으로부터 욕실, 방, 방, 그 다음에 거실, 주방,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욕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천장에는 욕실 복합 환풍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따뜻한 바람도 나오고요. 안 좋은 냄새도 제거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자녀분 방으로 딱 꾸미기 좋은 첫 번째 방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에어컨 등이나 이 시스템 청정 환기 제품들은 다 유상으로 선택을 가능하겠고요. 그래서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기 좋았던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거나 뭐 드레스룸으로나 추천을 드리는 그런 방이 되겠고요. 어, 이십오 평형인데도 방이 그렇게 작지 않고 세 개가 온전하게 나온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에어컨이나 환기, 청정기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설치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거실 사이즈도 어, 삼 인 식구가 딱 사시거나 아니면 신혼부부가 사셨을 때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뭐 소파는 한 삼 인용 정도 두시면 될 만한 크기가 되겠고요. 통창으로 해서 외부 전망도 나오는 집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옆으로는 주방인데요. 아까도 구경하시는 사모님들이 꽤 크게 나왔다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신혼부부분들이 살시기 딱 좋으면서도 안쪽에 다용도실이 잘 돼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 냉장고 두실 수가 있겠고요. 유상 선택하시면 비스포크 냉장고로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쿡탑, 오븐, 식기세척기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기역자 구조의 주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쪽으로 오시면요. 아, 이 공간이 넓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도 이렇게 공간들이 많이 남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대피소가 있어서 보통 여기에 이제 실외기 두시잖아요. 하지만은 뭐 에어컨 실외기 하나 정도 두고 나머지는 또 수납 공간으로 활용도 하실 만한 곳이 되니까 이렇게 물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메인 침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침실답게 사이즈가 확실히 넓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메인 침실에서도 창이 이렇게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뒤쪽에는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시스템장이 설치된 드레스룸까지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이십오 평형 메인 침실의 드레스룸도 이렇게 작지 않구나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럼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오 평형 보셨고요. 두 가지 타입 더 남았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타입은요, 칠십육 제곱미터 삼십이 평형이 되겠, 되겠고요. 팔억 중반에서 구억 중반대로 가격은 형성되어 있습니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장 옆으로 이렇게 폴딩 도어를 열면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을 최대한 특화시킨 공간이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고요. 여기 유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어, 타워형인 줄 알았더니 어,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 거실, 방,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기와 세면대 안쪽으로 욕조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첫 번째 작은 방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 선택을 하셔서 설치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방은 총 세 개입니다. 근데 이 복도형으로 해서 이런 공간이 있어요. 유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팬트리장 설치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방도 확실히 넓게 나왔습니다. 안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선택하실 수가 있겠고요. 확실히 삼십이 평형으로 오니까 방 사이즈가 좀 더 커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실입니다. 자, 거실도 삼십이 평형답게 넓게 나온 모습 확인이 되고요. 어, 층고도 높게 우물형 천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옆으로는 사 인용 식탁 충분히 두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주방은 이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식구수 많지 않으면 이 식탁 없애고 여기다가 의자만 두시고 식사도 하실 수 있겠고요. 어, 냉장고 자리, 그 다음에 쭉 상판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용도실은요, 이십오 평형이 좀 더 컸네요. 여기 위아래로 세탁기 건조기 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남는 공간에 어, 세탁용품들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메인 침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침실 확실히 넓게 나온 모습 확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옆으로 아까는 방 안쪽에 이런 공간이 없었는데 이렇게 발코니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대피소가 이 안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삼십이 평형이라서 드레스룸이 커집니다. 이 안쪽으로 쭉 들어와 보세요. 여기까지 해서 이쪽까지 기역자로 해서 충분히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네, 그리고 욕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변기 세면대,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이 평형 보셨고요. 이동에서 가장 큰 타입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타입은 팔십사 제곱미터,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 해서 서른다섯 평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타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구억 초반에서 십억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쭉 들어오시면은 뭐 이런 신발장은 우측에 네 칸이 있는데요. 어, 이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확실히 넓어졌습니다. 예, 이 넓은 수납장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안쪽으로 해서 포베이 구조가 되겠고요. 먼저 욕실 보여주세요. 욕실은 다 동일합니다. 변기, 세면대, 욕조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방이 좀 더 넓어지다 보니까 이 옆에 붙박이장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폴딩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에는 에어컨이나 공기청정기 설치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여기도 특별히 다른 점은 이 옆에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고요. 나머지 위에 에어컨이나 공기청정기 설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이 집은 사실 거실은 아까 보셨던 서른두 평이랑 비슷한데 이 맞은편에 있는 주방이 정말 특화되어 있습니다. 육 인용 식탁을 두실 수 있는 삼십오 평형 정말 드문데요. 바로 여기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이 넓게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이, 이것도 유상이에요. 이 아일랜드 식탁도. 그래서 이것도 무상으로 하면 더 큰, 더 긴 식탁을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옆에는 또 장식장도 만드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포룸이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은 이제 유상 선택을 하시면은 이 벽면이랑 종면이랑 다 이렇게 다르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무상으로 하시면은 딱 미니 방으로 해서 뭐 창고로 쓰시던 아니면 서재로 쓰시던 하실 수가 있는 여기가 세 번째 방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두실 수가 있겠고요. 이 위쪽 상판도 아주 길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디귿자로 해서 아주 여유 있는 주방 살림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옆에 다용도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옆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로 두고 옆에 세탁용품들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공간 메인 침실입니다. 확실히 방 사이즈가 시원하게 넓게 나온 모습 확인이 되고요. 그 옆에는 발코니 위에 빨래 건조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 뭐 실외기 두시는 대피 공간 되겠고요. 이 슬라이딩 도어 뒤쪽으로 해서 어, 드레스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장 되어 있고, 어, 이 부분은 아까 삼십이 평형이 좀 더 컸습니다. 드레스룸은. 하지만은 다른 방이 하나 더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고요. 그 옆으로 욕실 한번 보여주세요. 샤워 부스가 설치된 욕실을 갖추고 있는 침실, 욕실까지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타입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네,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 잘 보셨을까요? 어, 세 가지 타입 안내해 드렸는데요. 신혼부부나 이제 삼 인 가족 사시기 좋은 오구 타입 이십오 평형, 그 다음에 칠사 타입이 팔사 부럽지 않게 넓게 나온 모습들 확인이 돼서, 어, 칠사나 팔사, 어, 직접 모델하우스 오셔서 타입별로 보시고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자면 주변이 이제 산업단지라 아직은 조금 어수선하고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지 않지만 어, 아까 도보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금정역 가시면은 다양한 인프라 이용하실 수가 있고, 초등학교가 좀 아쉬워요. 요즘 초품아 학교도 잘 분양이 안 되는데 이 초등학교가 걸어서 이십 분 거리라 좀 픽업을 해주셔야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는 점. 하지만 이제 산업단지 개발이 많이 되고 하면, 어, 앞으로는 좋아질 것 같은데 당장은 그 부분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계약금 오 퍼센트, 그 다음 전매 제한이, 어, 내년 여름에 풀리고 이제 분양권 전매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실거주 의무가 없어서 전세 세팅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주는 이천이십팔 년이니까 전매하는데도 시간이 여유가 있어서 투자성으로도 충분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또 저는 다른 아파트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